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위와 같습니다. 코드 적용 유무에 따른 가격 차이가 발생할 수 있고요. 환율 변동으로 인해 수시로 가격이 변동이 되고 있습니다. 구입하시는 시점에 미세한 가격 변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금일 소개하는 상품 시작합니다. 이. 여러 나라의 멀티소켓을 제공하는 육십오 와트 피디 충전기입니다. 유케이, 이유, 유에스, 에이유 소켓을 제공해 해외여행용으로 활용성 좋아요. 나라별로 따로 콘센트 타입의 제품을 구입하지 않아도 되고요. 모든 소켓은 충전기 본체에 장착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필요한 나라별 플러그를 자유롭게 교체가 가능합니다. 피디 육십오 와트 출력 갖추고 있고 두 개의 유에스비 포트 제공합니다. 스트랩이 기본 장착되어 있어 피디 충전기 치곤 독특한 구성을 보여주는데요. 휴대성과 수시로 충전을 해야 하는 것을 감안했을 때요. 가지고 다니기 쉬운 형태의 디자인을 채용했나 보네요. 글로벌 여행을 위한 충전 솔루션으로 특징 잘 잡은 제품입니다. 이. 무려 다섯 개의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를 장착한 분배기입니다. 티비에 탑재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많지 않기에 장치가 많으면 불편한데요. 대부분 투인원 분배기가 주를 이루고 있지만요. 더 많은 디바이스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겐 굉장히 불편합니다. UGREEN 에이치디엠아이 스위치는 총 다섯 개의 에이치디엠아이 분배가 가능한 제품으로요. 노트북, 엑스박스, 닌텐도 스위치, 블루레이, 피씨까지 동시 연결 가능합니다. 더 많은 연결 장치를 미리 연결을 해놓은 후 간편하게 변경하세요. 분배기 본체 버튼과 전용 리모컨을 제공해 손쉬운 채널 변경 가능합니다. 최대 포케이 육십 헤르츠 해상도 지원하며 에이치디피씨 이 점 삼까지 지원합니다. 대부분 지원 형식을 커버하기 때문에 분배기로 인한 화질 손실 크지 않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더 많은 분배 포트를 갖춘 상품입니다. 삼. 미니 피씨 엔백 업그레이드 버전인 엔 일오공 모델입니다. 엔 일오공 씨피유가 탑재된 모델들이 서서히 등장하고 있습니다. SOYO 엠포 프로 모델로 십육 기가 메모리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 탑재되어 있고요. 윈도우 십일 기본 제공하고 있고 현재 가성비 좋습니다. 전반적인 성능이 엔백에 비해 소폭 상승한 만큼 전력도 조금 더 커졌고요. 와이파이 식, 블루투스 오 점 이 지원으로 내부 기능들도 업데이트되었네요. 에이치디엠아이 두 개와 유에스비-C 포트 통해 트리플 모니터 구성 가능하고요. 유에스비 삼 점 영 두 개와 유에스비 이 점 영 두 개, 이어폰 단자, 기가이더넷 포트, 타입C 두 개까지 많은 확장 포트 갖추고 있습니다. 미니 피씨의 용도는 뚜렷하기 때문에 고사양의 퍼포먼스 제품을 찾는 게 아니라면요. 비슷한 가격대에 업그레이드된 엔 일오공 모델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사. 국내 배송 상품인 트롤리 이동식 책장인데요. 개인적으로 플라스틱 소재의 트롤리보단 확실히 내구성은 좋겠네요. 또한 보기에도 좋아 수시로 이동하면서 사용하는 물건 넣어보세요. 육십 센티미터 폭의 삼 단과 이 단 구조의 디자인 갖추고 있어서요. 서적을 비롯해 사무공간에 필요한 물건을 올려놓아 보세요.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이 편하기 때문에요. 자주 사용하는 물건을 쉽게 이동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 트롤리와 달리 전면 수납 형태로 책장에 가깝기 때문에요. 프린터, 서적, 수납함, 장식용품을 보관하고 전시하기에도 좋겠네요. 또한 단의 높이가 길어 에이포 용지 보관도 수월하기 때문에요. 많이 이용하는 서적, 프린트물 보관도 용이한 트롤리 책장입니다.
오. 팔비도에서 출시한 엑스박스 게임 컨트롤러입니다. 엑스박스 컨트롤러와 거의 흡사한 디자인 갖추고 있고요. 엑스박스뿐만 아니라 안드로이드 게임 패스와 윈도우 텐도 지원합니다. 또한 게임 패스 구십일 권도 증정하니 가성비는 좋아 보입니다. cradle도 기본 제공하기에 충전과 거치도 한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겠네요. 배터리는 최대 여덟 시간가량 지속될 만큼 사용시간도 길고요. 블루투스, 이 점 사 지 동글, 유선까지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워낙 범용 게임 컨트롤러로 인기 많은 모델로서요. 팔비도 제품답게 품질과 디자인, 내구성 상당히 괜찮습니다. 여기에 게임 패스 구십일 권까지 이용할 수 있어서요. 현재 가성비로 많은 인기받고 있는 게임 컨트롤러입니다. 육. 일명 비누 마우스로 알려진 자오핀 gaming 마우스입니다. 미니 사이즈로 gaming 퍼포먼스를 갖춘 마우스가 거의 없죠. 틈새 시장을 파고들어 지원 프로 모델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새로운 지투 미니 제품이 등장을 하였고 디자인 변경과 크기가 소폭 커졌네요. 지투 미니는 총 일곱 가지 컬러 피에이더블유 삼삼구오 센서 탑재했고요. 노르딕 오이팔사공 칩과 클릭 스위치 hot swap도 지원합니다. 유무선 블루투스 모두 지원하며 오십육 그램으로 가볍고 오랜 시간 사용 지원합니다. 지투 미니의 경우 포케이 polling rate 지원하며 지투 모델은 에이케이 dongle 지원합니다. 스펙은 지원 프로와 별반 차이가 없으나 그립감을 살린 디자인 변경을 하였고요. 더 작은 크기의 gaming 마우스 퍼포먼스 찾으신다면요. 지원 프로 구입을 추천드리고 싶은 비누 gaming 마우스입니다. 칠. 알리에서 평가 높은 제품 중 하나인 캐리어입니다. 믹시 제품으로 디자인과 산뜻한 컬러로 인기 상당히 많죠. 소개하는 제품은 십사 인치부터 이십육 인치까지 다양한 사이즈 제공합니다. 클래식하고 clean한 디자인으로 별도의 패턴 무늬 없이 깔끔하고요. 파스텔 톤의 컬러가 상당히 화사한 느낌을 줍니다. 삼 단 layer 구조의 피씨 소재로 내구성 우수하고요. 조용한 dual wheel로 안정감 있고 끌고 다니기에도 소음 걱정 없습니다. 비슷한 구조의 믹시 제품 하나 구입해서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 디자인이 기존 캐리어에 비해 산뜻한 심플함이 꽤나 좋습니다. 기능적인 부분과 내구성도 우수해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해당 디자인 제품은 다양한 사이즈 선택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팔. 극강의 휴대성을 자랑하는 아웃도어 장비죠. 플렉스테일 제로 펌프입니다. 굉장히 작아 휴대성을 고려할 만큼의 크기조차 안되는 물건인데요. 상당한 펌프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인기 높죠. 에어매트리스형 펌프로 백패킹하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하죠. 가방고리에 걸고 다닐 만큼 작은 크기를 보장하는데요. 불과 삼십사 그램밖에 되지 않으면서 노즐에 장착하고 버튼만 눌러주세요. 간편한 사용성도 좋고 무려 여섯 가지 노즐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범용 호환성도 뛰어나요. 불을 피울 때나 가정에서 압축팩 사용도 가능합니다. 소음은 육십팔 데시벨로 작고 내구성도 뛰어나 야외 활동에 탁월합니다. 유튜브에서 풀영상 후기 많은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구. 워낙 비슷한 금액대의 상품들이 많은 분야인데요. 십오만 알피엠의 강한 출력을 보여주는 터보 제트팬입니다. 이 제품은 다른 상품과 달리 기본 구성품이 비교적 다양합니다. 본체만 판매하는 제품들과 달리요. 전용 파우치, 케이블, 무려 열 종의 브러쉬 툴을 제공합니다. 단순히 강한 바람을 불어내어 사용하는 것을 벗어나서요. 여러 브러쉬 툴을 통해 청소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팔천 밀리암페어 지능형 비엠에스 보호기능 갖춘 배터리 탑재했고요. 삼십 분 자동 슬립 모드 작동합니다. 풍속은 삼 단계와 수동 최대 속도인 십오만 알피엠으로 작동합니다. 풍속 오십오 미터 퍼 세컨 정도의 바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백십 와트 최대 모터 출력으로 작동하는 터보팬입니다. 십. 특정 계절이 아닌 일 년 내내 판매량 꾸준한 인기 모델이죠. 전천후 파쿤의 에어 매트리스입니다. 워낙 캠핑이나 차박, 낚시, 야외 활동을 하는 분들이 많아 인기 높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접었을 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라 부피도 작아요. 여기에 에어펌프 내장형으로 쉽게 공기를 주입할 수 있고요. 여러 컬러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쿠션감도 좋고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소문난 제품이죠. 대부분 성인 남성 모두 이용할 정도로 크기도 크고요. 방수, 접이식, 내장 인플레이터 펌프가 장점인 제품이에요. 워낙 가성비 물건으로 여러 개 여분으로 구매하는 분들 많습니다. 또한 저렴해 재구매가 많이 이루어지는 인기 모델입니다. 나일론과 티피유 소재로 편안함과 바닥 습기 차단 비교적 편하고요. 벽의 부분도 쿠션으로 제공해 일체형의 인기 모델입니다. 십일. 현재 사용 중인 제품의 업그레이드 모델이 나왔더군요. 컴퓨터 본체를 쉽게 이동할 수 있는 트롤리인데요. 본체를 마땅히 놓을 공간이 없는 곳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받침만 있던 기존 제품과 달리 이 단 프레임 디자인의 제품으로요. 본체 위에 공기 흐름에 방해되지 않도록 높이를 높여놓았습니다. 위쪽엔 여러가지 물건을 올려두기 좋은 형태로 제공합니다. 바퀴는 총 여섯 개를 채용해 안정적인 이동과 지지대 역할을 제공합니다. 바퀴로 인해 본체를 자주 탈거할 때 굉장히 편리하고요. 바닥에 내려놓는 게 아닌 받침대에 올려두어 먼지 유입에서도 좋습니다. 또한 원하는 곳에 쉽게 이동시킬 수 있어 가격 대비 만족도 좋은 제품입니다. 십이. 알리에서 구입 중 만족도 높은 제품 중 하나인데요. 바로 키보드 수납 형태의 손목 받침대 제품이에요. 책상 위를 좀 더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죠. 여러 개 구입해서 잘 쓰고 있는데 업그레이드 모델이 나왔어요. 기본 손목 받침대 커버, 즉 손이 닿는 부분이 합성 피유로 되어 있거든요. 오랜 시간 사용할 때 손목 받침대가 딱딱한 게 좋은데요. 소재로 인해 푹신함감이 개인적으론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번에 커버 소재를 아크릴 반투명 제품이 새롭게 등장했어요. 가격은 합성 피유나 아크릴이나 가격은 동일하고요. 아크릴 커버만 별개로 판매도 하고 있어요. 수납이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십삼. 샤오미 미지아 휴대용 공기압 펌프입니다. 구형 차량이나 신형 차량 타이어 바람 빠지는 건 똑같죠? 수시로 체크해서 차량에 맞는 타이어 공기압 유지가 가장 좋은데요. 조금씩 타이어 바람은 빠질 수밖에 없는 구조이다 보니 운전 중 갑자기 타이어 공기압 에러라도 뜨면 마음이 조급해지죠? 타이어 공기압을 넣을 수 있는 곳을 급하게 찾곤 하죠. 특히 고속도로 운전 중이나 외진 곳에서 캠핑이라도 할라치면요. 타이어 공기압으로 인해 연비 떨어지고 운전에 민감해지는데요. 무선 공기압 펌프로 편하고 쉽게 타이어 공기압을 넣을 수 있습니다. 차량마다 각기 다른 공기압 숫자를 세팅하면 알아서 맞춰 들어갑니다. 신형 제품으로 인해 원에스 구형 모델도 저렴하게 구매 가능합니다. 공기압 들어가는 시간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기본적인 디자인과 기능은 완벽히 동일합니다.
십사. 스위치 hot swap이 가능한 마우스입니다. 인코트 지삼 마우스로 일반 버전과 프로 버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모델에 따라 피에이더블유 삼삼구오 센서, 피에이더블유 삼구오공 센서 탑재했습니다. 프로 모델이 더 고급 센서를 채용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대부분 플래그십 마우스에 피에이더블유 삼삼구오 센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만 한층 더 고급 플래그십 센서 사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포케이와 에이트케이 리시버를 통해 최대 polling rate 팔천 헤르츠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여기에 독특한 것이 바로 스위치 hot swap을 지원합니다. 키보드처럼 마우스 클릭 스위치 교체가 가능해서요. 클릭 문제가 있을 때 교체가 쉬운 hot swap 구조를 갖춘 모델입니다. 키보드에 이어 이젠 마우스까지 hot swap이 가능한 유일한 모델입니다. 로지텍 지슈라와 흡사한 디자인으로 이질감 적고 품질 좋은 마우스입니다. 십오. 십일 점 삼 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인 이미지본 에이치 오십 모델이에요. 단점은 하단에 각종 연결 포트가 위치를 하고 있다는 것을 제외하면요. 삼백육십 도 전면 포케이 블랙박스 채용했고 오 초 부팅으로 부팅도 빨라요. 간혹 꺼짐 현상 겪는다는 분들이 계셔서 매일 운전하면서 확인하는데요. 아직까진 이런 문제가 없는 것으로 보아 충전 케이블 문제가 아닐까 싶네요. 간혹적이면 제공되는 시거잭 타입의 전원 케이블로 사용하시거나요. 혹은 유에스비 시거잭에 유에스비-C로 전원 연결을 해서 사용하신다면요. 최소한 포트 출력당 피디 삼십 와트 이상의 시거잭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전원 출력이 불안정해서 꺼짐이 발생하는 문제가 아닌가 싶은 생각해봅니다. 카플레이 모니터 중 유일하게 자동화면 밝기 갖추고 있어 잘 쓰고 있고요. 오비디픽과 이미지본이 가장 알려진 카플레이 모니터로서요. 이미지본 제품을 유독 고집하는 게 자동화면 밝기 기능 때문입니다. 가성비 뛰어난 십일 점 삼 인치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모니터예요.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